자, 오늘 할 얘기는요. 음, 이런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인사를 하셨단 말씀인데 굉장히 안속에 담겨있는 따뜻함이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한번 오늘 느껴보면서 어, 교리 따라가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평소처럼 성경을 또 읽어봐야 되겠죠. 어, 요번 주 복음은요, 루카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이고요. 아시죠? 땡땡에 기록된 대로 땡땡땡땡는 고난을 겪고 땡땡만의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는 거 같이 한번 찾아보시면서, 찾아보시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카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오늘 복음 찾으셨나요? 땡땡에 기록된 대로 땡땡땡땡 는 고난을 겪고 땡땡만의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정답은 어, 다 찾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laughs> 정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라는 게 오늘 말씀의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복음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오늘 복음 말씀에서는 어, 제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모여 있냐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모여든 거죠. 모여든 겁니다. 동시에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뭐 있었겠죠. 어쨌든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가운데로 오시면서 이렇게 인사하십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인사하시죠. 참 따뜻한 인사이신데 근데 참 재미있는 게 그거죠. 과연 제자들 마음속엔 평화가 있었을까요? 저는 제자들 마음속에 평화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첫 번째 이유가 요겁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 그러니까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서 죽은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바깥에서 수두룩 빽빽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집 밖에 나가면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안심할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평화가 없죠. 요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과정에서요, 제자들은 무기력했죠. 몇몇은 배신했고요. 배신했기 때문에 죄책감이 있었죠. 이거 보시면 예수님 잡혀갈 때 고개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니 이 제자들 가슴 속에 마음속에 평화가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더 나아가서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아, 뭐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사람들이 막 오긴 하는데 그런 거죠. 사기꾼이면 어, 우리 속는 거 아니야? 예수라고 누가 어, 사기를 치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도 하나 있고요. 동시에 <laughs> 죽은 사람이 이제 살아났으니까요. 유령, 악마, 좀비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되죠. 그래서 제자들은 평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의 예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차례차례 다 부셔주십니다. 순서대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예수님께서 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죽었지만 부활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다 죽였지만 하느님만큼은 예수님 편을 들어주고 그분을 살리셨죠. 이건 승리의 메시지죠. 그러니 어, 집 밖에 나가면 위험해. 위험한 건 있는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걸 예수님이 똑똑하게 보여주셨죠. 부활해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으니까.
더 나아가서 어, 오늘 복음 끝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크, 멋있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에 맥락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도 했고요. 예수님 잡혀갈 때 아무것도 못하기도 하고 막 이런 죄책감이 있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그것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십니다. 한마디도 안 하시고 이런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두고 한 얘기도 아닙니다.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모든 민족에 선포되어야 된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숙제를 보여주시죠. 혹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십니다. 야, 제자들아, 너희들 무기력했지? 아니, 이제 무기력하지 않아. 죄책감에 사로잡혔지? 아니, 아니야. 너 회개했어. 새로운 길로 가면 돼. 라고 하면서 새로운 숙제를 주시죠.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죄책감을 뛰어넘을 수 있는, 무기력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시죠. 그리고 어, 예수님이 사기꾼이 아닐까, 귀신이 아닐까, 유령이 아닐까, 이런 걱정들, 예수님께서 그래서 제자들 앞에 딱 나타나셔가지고요, 당신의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며 사기꾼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신 겁니다. 사기꾼이 아니다. 그리고 구운 물고기 한 토막도 그들 앞에서 드십니다. 나 유령 아니고 귀신 아니야. 봐봐, 나 잘 먹는다. <laughs> 이러면서 보여주신 거죠. 이렇게 예수님이 나 유령 아니고 사기꾼 아니다 라는 두려움도 깨주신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요. 자, 적으십시오. 아우, 적을 거 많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승리한다라는 걸 부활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도 보여주셨죠. 그런 세상에 예수님 죽였던 사람들 걱정하지 마라 라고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너희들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 그거 메시지가 전 세계에 뻗어나가야 될 건데 그 일 너희가 해야 된다. 너희들이 할 수 있다. 너희들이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세 번째로 당신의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아, 나 진짜 예수, 나 진짜 예수, 가짜 예수 아니고 나 사기꾼 아니에요 라는 걸 보여주셨고, 맨 마지막으로 식사하시면서 나 귀신 아니에요, 나 유령 아니에요 라는 걸 보여주셨죠. 이렇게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걱정할 만한 걸 다 부셔주고 나니까 제자들한테는 뭐가 오나요? 진짜 평화가 오죠. 진짜 평화가 옵니다. 자, 적으십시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거 다 적으시고요. 평화 별표돼 있죠. 적으십시오. 오늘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의 두려움과 어려운 것들을 하나씩 부수시면서 진정한 평화의 맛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겁니다. 자, 적으십시오. 다 적으셨나요? 음, 그러면 가보죠.
이제 펜을 좀 바꿔서, 펜을 바꿔서 이것도 좀 줄 끄고 적으십시오. 제자들이 이제 가슴속에 진짜 평화가 왔습니다. 평화의 맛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뭐가 준비가 되겠습니까? 이제서 예수님 말씀 들을 준비가 됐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런 은총도 주셨는가 봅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열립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깨닫게 되죠. 이때 예수님이 이 말씀하십니다. 적으십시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에, 이 일은 명합니까? 평화입니다. 오늘 자기들이 맛본 이 평화의 증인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승리한다. 부활이라는 승리가 있다. 그리고 용서와 관계된 새로운 비전, 예수님을 따르면 용서받을 수 있고 새로운 일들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 진짜 아, 가짜 아니고 진짜 사기꾼 아니고 부활하셨고 유령도 아니다. 진짜로 살아나셨다. 라는 것들을 보면서 제자들이 겪었던 그 평화, 그 평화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 라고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게 <laughs> 제자들의 숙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숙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그리고 저는 예수님이 주신 평화의 증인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어, 줄 그으십시오. 예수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우리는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 말씀 실천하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무섭고 두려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를 안심시켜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내가 줄 수 있는 기쁨에 대해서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평화 한꺼번에 다 전하면 어려우니까요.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작은 것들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주신 그 기쁨, 평화, 그리고 내가 그걸 느꼈던 기쁨과 평화, 그걸 어떻게 전해줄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어, 부활절 지금 잘 보내고 계시죠? 즐거운 부활 기간 잘 되시고요. 다음 주까지 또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다음 주까지 안녕!